안녕님들, 내가 오늘 엄, 엄카 갖고 앞치마를 사야 돼. 학교 준비물인데 없어요. 님들, 아, 아. 그래서 엄마가 엄카를 주셨어. 그래서 지금 이것까지 딱 채워가지고 사러 가는 길. 일단 뛸게. 좀 뛰었다. 어? 키즈마트 저기지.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그럼 머리카락 이상하게 됐어. 배스킨 맞아, 여기랑 뚜름. 거기서 상고 운동 아직도 해. 오, 따따따. 디씨마트. 디씨마트 어디 있어? 응. 응. 디씨마트 들어가자. 저기 앞치마 어디 있어요?
치마 들어가가지고 오른쪽.
들어가서 오른쪽. 오른쪽. 여기가 아니고. 어? 응? 어디 있지? 아닌데? 없네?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니,
응? 응?
수시간에 쓸까?
예?
이거 쓸 거야.
예, 제가 쓸 거예요.
어, 이런 거
성인용 아이들 앞치마요.
어, 이런 거.
성인용 좀 큰 거.
성인용
가장 큰 게 뭐죠?
그거는 이 층에 한번 볼래?
가장 큰 거.
이 층에.
네, 알겠습니다. 아, 이 층 왔다. 이 층 와야 돼? 이걸 이 층을 와야 됐나?
아, 어디 있냐, 앞치마. 앞치마 어디 있어? 앞치마. 앞치마. 이건가? 기다려봐봐. 녹화 잠시만 멈출게.